안녕하세요. 8월 22일, 오늘은 어떤 흥미로운 역사적 사건들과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 과거로 돌아가 봅시다. 1904년 한일 외국인 고문 용빙에 관한 협정 제1차 한일협약 조인, 1910년 한일 병합조약 비밀 조인, 1933년 무장 독립운동 여성교육에 힘써 여성 안중근으로 불렸던 독립운동가 남자현 서거, 1937년 서울 전역 등화관제 실시, 1945년 제1조선인 거류연맹 결성, 1954년 형사소송법 공포, 1970년 경주 석굴암 국가관리 결정, 1991년 대소련 경협 재개 결정, 1992년 타이완 한국과 외교 단절 발표, 1485년 헨리 7세 영국 국왕 즉위 장미전쟁의 마지막 전투인 보즈워스 전투에서 승리, 1864년 제1차 제네바 협약 체결 적십자 운동 기틀 마련, 1902년 캐딜락 자동차 회사 설립. 오늘 태어난 주요 인물. 1862년 프랑스 작곡가 클로드 드뷔시, 1904년 중국 정치인 덩샤오핑, 1920년 미국 작가 레이 브래드버리. 오늘 일어난 다양한 역사적 사건 중 꼭 알아야 할 내용만 간추렸습니다. 오늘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중요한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